6번 다음은 기체 AB로부터 C가 생성되는 화학 반응식과 온도 T에서 농도로 정의되는 평형상수고, 자, 그림 가는 부피가 1리터인 강철 용기에 AB가 들어있는 초기 상태고요. 1몰, 2몰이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나는 C가 지금 1몰이 된 상태고요. 다는 평형 상태가 된 겁니다. 반응지수가 Q고 평형상수는 반응지수의 3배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기억. 나에서 C의 몰 분율은 3분의 1이다. 지금 얘가 1몰 있고 얘가 2몰 있는 상태가 얘가 0이었는데 얘가 1몰이 플러스가 됐다는 거는 얘는 지금 마이너스 0.5가 됐고 얘도 마이너스 0.5가 된 거죠. 그럼 지금 C가 1몰이면 A는 0.5몰이고 B는 1.5몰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거 전체적으로 하면은 C는 이거 전부 더한 것분의 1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C의 몰 분율은 3분의 1이다. 자, 니은 나에서 반응지수는 3분의 4이다. 자, 반응지수는 지금 A가 0.5, B가 1.5, C는 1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은 전체 3분의 4가 나옵니다. 자, Q 값이 3분의 4가 나왔으니까 일단 니은은 맞고요. K 값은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 되니까 4가 되겠죠. K 값은 4가 됩니다. 자, X가 3분의 1몰이다. K 값이 여기서 현재 4가 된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A 더하기 B가 2C가 되는데 처음 농도 1몰, 1몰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얼마인지 모르지만 평형 상태가 됐을 때 요 놈이 n몰만큼 줄었으면 얘도 n몰만큼 줄고요. 그 다음에 얘는 2n몰만큼 생겼겠죠. 그러면 1-n, 1-n, 2n 요거를 집어넣어주면 1-n의 제곱분의 2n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이게 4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거를 풀면 n은 얼마가 나오느냐? 3분의 2가 나옵니다. 3분의 2. 자, 요거 여러분들 이거 수학 시간에 아니에요. 이건 당연히 고3인데 계산할 수가 있어야겠죠. 자, n은 3분의 2가 되는 거니까 a는 1 빼기 3분의 2를 해서 3분의 1몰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x값은 3분의 1이다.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맞는 거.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